께서 경원님, 왕규님 광고 노래 한 소절씩만 좀 불러 주세요라고 하셨어요. 사랑의 기타 불러. <laughs> 예. 해서 빨리 가 광고 무한하게 가는 <laughs> 커튼, 카레, 도마 다 됩니다. 에이 에이 와, 갑... 그러니까... 커튼 카레 도마도, 토마옥도 <laughs> 도마 <혹도> 죽겠는데, <웃음> <웃음> 선배님, 정말 죄송한데, 갑자기 도마에다가 카레 라이스를 이렇게 탁 붙이더니, 형 하나만 더 붙이고 주세요. 그래서 커튼, <laughs> 어? 같은 날에 떠났는데, 커튼 카레 도마에요. 이렇게, <laughs> 이렇게, 아, 어, 가, 이거 한 번, 한번하요 커튼 카레 도마 해가지고. <laughs> 이게 들고 해야 되는데 같은 <laughs> <커튼> 카레 도마. <도망. 웃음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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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와 진짜 이거 S N L 보는 것 같다. 아. 와 사고 삼삼머니 형님들 두대 클로징 멘트 한번 따 주고 가세요. 형님들이 락 버전으로 해도 돼 이거 한번 해줘요. 두 분이 락 버전으로 해도 돼 이거 한번 질러 주실 수 있어요? 이, 일단 음, 예. 뭐, 뭐, 한번 해볼까요? 뭐, 뭐, 여기, 여기 응. 터지면 그렇지. 안 돼. 아니, 그러니까. 응. 그래, 그래, 그래. <laughs> 바로 자제가 뒤... 와, 이거 얼마나 또 세게 해주려고 또 마이크 또 저쪽으로 어. 또 멀리, 알겠습니다. 자, 우리 내일 또. <laughs> 해 두, <주제> 잼. <laughs> 와. 아니야. 이거 안 하면 큰일 나는 거지. 네. 갑자기 갑자기 태블릿이 생각이 났어. <laughs> 그래. 우리 내일 도 태부. 아 진짜 우리 조심해야 돼. 이제 무대에서 보는 거다다 나오면. 나도 그 순간 나 진짜 아그 똥마라고 <laughs> 불렀다니까. 어머나. 이거 큰일 났네, 난 진짜. 나 놀랐어, 진짜, 아, 진짜. <웃음> <웃음> 앞으로도 계속해서. 많이살라이세요아 <laughs> 귀여워. 아, 멋져, <laughs> 저 저거 예. 볼 하트도 이제 볼 하트. 아, 차라 어디가, 어디가. 자, 마지